아, 우리 강아지는요, 피부병 있었는데 허경영 허경영 불러주니까 나섰어요.
예. 예.
그리고 높은 데서 떨어져가지고 기절을 했는데 그래갖고 한참 동안 못 깨어났었거든요.
예.
근데 허경영 허경영 불러주니까 한 5분 있다가 그냥 깨어나 버리더라고요.
예. 예. 오, <laughs> 그런 기적이 있었네.
네, 그리고 피부병이 안 생겨요, 지금.
아, 지금은?
그리고 우리 사랑이는요, 허경영 허경영 불러주면 공도 갖고 오고 인형도 갖고 오고 이쪽 방 갔다 저쪽 방 갔다 막 뛰고 난리 나요.
예. 예. 어.
아, 뭐 알아듣나 봐요.
그러게요. <laughs> 아이고, 저 엄마,
불러주니까 괜히 나섰대요. 강아지도.
예. 강아지가 이름이 뭐예요?
깨끗해요. 사랑이요.
사랑이. 사랑아, 허경영. 오케이, <laughs> 쳐다보네. <laughs> 허경영.
허경영.
쳐다보는 거 이쪽으로 돌려보세요.
쳐다보는
카메라를. 허경영.
허경영. 허경영.
허경영.
오케이, 그렇게 하는구나. 아유, 감사합니다.